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탐구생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수익형 부동산 입문자 혹은 리모델링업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께 입문자용으로 투자하실 수 있을 만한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일반 주식 투자와는 달리 안정적이긴 하지만 많은 자본금 그리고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도 성공하기가 쉽지 않는 게 바로 부동산 투자입니다. 수익형 부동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다가구 주택 혹은 상가 건물 등 많은 자본금을 필요로 하기에 선뜻 도전하기가 쉽지 않는데요. 30년 전만 하더라도 주택 한 채의 평균 매매 가격이 1억대 혹은 2억대 하던 것이 지금은 4, 5억은 기본이고 10억이 넘는 주택도 즐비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몽땅 1억 1천만 원의 주택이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30년 전에 주택 가격에 형성되어 있어 소액투자 혹은 리모델링 입문자용으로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그런 매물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대구 최저가 매물이면서 위치적 장점 또한 있어 투자가치가 상당히 높은 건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대구 북구 복현동입니다. 몽땅 금액 저렴한 주택이라 해서 상대적 낙후된 지역이 아닐까 걱정들 하실 텐데요. 영진전문대학교와 경상고등학교, 대구복현초등학교와 북중학교 등 다양한 학군과 주거환경, 그리고 다양한 상권이 갖추어져 있는 지역의 매물이니 이점 안심하셔도 될 듯 하네요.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건물이 이번 시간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총 3층 건물로서 각 층별 한 가구씩 전세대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인수하셔서 리모델링 후 재매도 하셔도 되는 건물이며 보유하시면서 용돈 정도 벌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네요. 예금금리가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에 은행에 묶어두지 마시고 본 건물에 투자하셔서 이자보다 높은 수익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건물의 준공은 1994년 11월 23일입니다. 리모델링을 추천드려서 많이 노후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실 텐데요. 매도인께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하시면서 보유하셨기에 큰 리모델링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네요. 건물의 대지면적 45.29제곱미터, 구단 위평환산 13.7평입니다. 연면적 82.44제곱미터, 구단위 평환산 24.9평입니다. 총 3층 건물로서 전세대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총 매매가격 1억 1천만 원. 현대출 없으며 현보증금 5,300만 원을 제외한 인수금액 5,700만 원입니다. 건물 총월세 58만 원입니다. 오늘 건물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익형 부동산 및 리모델링과 관련하여 처음 도전해보려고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데요. 주택의 기본적인 시세가 있어 매수 후 관리하시다 되파셔도 이 금액 이상은 책정이 될 테니 실패 확률 제로 매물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까지 대구 최저가 매물, 복현동에 위치한 몽땅 1억 1천만 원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매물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 전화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